안녕하세요, 까퓰러입니다. 오늘은 영어학원 마지막 날입니다. 퇴사 브이로그. 사람이 왔다 갔다 하고 좀 그래서 나왔어요. 아무튼 오늘 영어학원, 영어 유치원 마지막 날이에요. 그리고 오늘은 퇴사 날이라는 거죠. <laughs> 막금 브이로그를 찍어보려고 합니다. 정들었던 영어학원 알바 안녕. 언제까지 이렇게 살 건데?
이따 꼬라지로 언제까지 살 거냐고!
안녕하세요. 원래 화장실에 있다가 두 시 딱 맞춰 출근하는데 너무 더워서 그냥 와버렸어요. 오늘 일찍.
뭐지? 그 동그랗게.
왕관.
뭐?
<laughs>
선, 선생님.
어몽어스는 선생님 집에 가고 싶대요.
아니에요.
싫어. 내 얼굴에 빵꾸 꼈어. 싫어.
저, 주세요.
그럼 이제부터 빵꾸 안 낄 거야?
네.
그래.
선생님, 근데 저, 어, 방.
아, 거기에 일어나지 마세요.
아, 그만, 그만. 그럼 서로 발 찬다. 애들이 갑자기 주고 갔어요. 귀여워. 안녕.
영어 해요?
선생님이 일 대일로 그냥 알려주는 건데?
그러니까 저도 거기 가게요.
진짜?
네. 말해주세요. 선생님 잘 출 것 같아요.
진짜?
저는
진짜 선생님한테 배우고 싶어?
네! 네.
진짜?
네! 알려주세요.
선생님 핸드폰 번호를 줄게.
네.
그러면은 엄마한테 그 핸드폰 번호를 줘.
네.
그리고 진짜 배우고 싶으면 엄마한테 선생님한테 전화해라고 해. 어때?
알았어요.
저, 핸드폰 줘봐.
이 땡. 이 구. 이 구 땡땡.
<laughs> 퇴근. 시원섭섭하고요. 지금 길거리 사람이 많으니까 후기는 나중에 얘기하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이제 퇴사 파티를 하러 갈 거거든요. 퇴사 파티로 연어랑 육회를 먹을 생각이에요. 그럼 퇴사 파티 we go! 퇴사 푸드! 걸작 떡볶이, 로제 떡볶이와 순살, 후라이드와 컵밥. 퇴사 푸드!